응, 그동안 막 사이 돈독했는데 나를 그렇게 미워해.
네.
막 싫은 소리도 하고 그 정 띄는 거래요. 응, 응, 그럴 때는 좀 주의를 좀 보셔야 돼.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어, 오늘 제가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 거는 선생님이 정말 많은 내담자들을 상담을 해주셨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곧 죽을 사람에게서 나오는 음. 특징 같은 게 혹시 있을까 여쭤보고 싶어요.
아, 어, 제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은 곧 죽을 사람이 이렇게, 음, 보긴 보죠. <laughs> 어, 우선은 제가 이제 무당이 되기 전, 어, 무당이 되기 전에는 내가, 어, 곧 죽을 사람이 보이잖아요.
어, 네. 네.
어, 그러면은 저는 변냄새, 똥냄새, 어, 이런 거를 엄청 맡았어요.
음,
정말로.
네.
어, 내가, 어, 이렇게 뭐 동네라든지 뭐 어디라든지 뭐 갔을 적에 뭐 어디를 놀러 간다든지 했을 적에, 어, 내가 똥냄새가, 아, 유, 유독 이렇게 나.
네.
막, 막 똥냄새가.
네.
어, 그러면은 꼭 그 집에 상이 일어나. 응, 상, 상이. 어, 사람을 꼭 죽더라고.
네.
어, 근데 이제 무당이 제가 이제 되고 나서는, 어, 제가 이제 몇 분, 이렇게 많지는 않았는데요.
네. 네.
몇 분 이렇게 저한테 이제 내담자분들이 이렇게 오시잖아요. 오신다거나 내가 아니면 밖에 또 이렇게 다닌다, 다닌다거나 할 적에, 어, 이분들 같은 경우는 똑같아.
네. 네.
어, 일단은 무당이 되고 나서 보이는 것과 무당이 되기 전에는 이제 똥냄새만 맡았는데, 음, 무당이 돼서는 이렇게 좀 변냄새가 좀 심하게 나면서 뒤에 사자가 보여.
아, 어, 선생님, 근데 진짜 죄송한데 일반인도 딱 봤을 때 알아차릴 수 있는 그런 특징은 그럼 거의 없는 거네요?
음. 네. 일반인이 봤을 때요?
네.
아니, 이런 말씀해서 <laughs> 죄송한데 일반인이 봐도 이 사람은 죽음을 앞둔 사람이다 하면은 일단 병원에서 이제 진단명 나온 게 있을 거 아니야.
네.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제가 말하는 거는 갑자기 돌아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음.
근데 그런 분들도 선생님들이 이제 점쳐서 맞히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점쳐가지고 이제 예언하는 경우도 되게 많잖아요.
음, 맞아요. 음, 음.
네. 그런 부분은 일반인 분들은 그러면 도저히 알 수가 없는.
일반인 분들은 거의 알 수가 없죠.
음.
근데 이제 어, 내 가족의 변화라든가 이런 거는 좀 느끼시거든요.
네.
어, 갑자기 뭐 내 뭐 부모님이라든지 아니면 내 할머니, 할아버지, 어, 보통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그동안 막 사이 돈독했는데 나를 그렇게 미워해.
네. 음. 네.
막 싫은 소리도 하고 그 정 띄는 거래요. 음, 음, 그럴 때는 좀 주의를 좀 보셔야 돼.
음.
근데 우리가 사람이 죽으면 몸 안에 모든 걸 쏟아 붓는다 그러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쏟아 붓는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변냄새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 또 궁금한 게 예를 들어 내담자가 왔거나 선생님이 뭐 어떤 상담을 하고 있거나 하는데 이 주변 사람이 지금 상문이 있는 게 보인다 라고 하면 어떻게 보이시는지 그것도 혹시 비슷하게 보이시는 건가요?
응, 응, 응. 네.
어, 주위에 내 지인?
네.
솔직히 지인까지는 내가 안 봐줘.
역시 솔직하십니다. 네.
<laughs> 솔직히 지인까지는 안 봐줘. 뭐 가족들 중에 뭐 요런 정도는 뭐 이렇게 해주지.
왜, 왜? 네. 어?
뭐 내 지인, 야, 너 친구 좀 있으면은 이렇게 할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친구한테 저 아니.
왜냐면 제가 마침 이 질문을 드리려고 한 게, 어, 이 점집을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알 텐데, 너 집안에 상문이 들었다, 또는 너 올해 상문이 있을 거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그거는 다 그럼 가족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은 또 그냥 어떻게 느껴지시는 건지 궁금하거든요, 가족들.
집안에, 그러니까 집안에 저 같은 경우는 집안에 상문이 들었다 그러질 않아요.
네.
음, 집안에 누가 누가 아, 찝어서 얘기를 해줘.
네.
음.
음, 선생님처럼 구체적으로 짚어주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냥 이제 좀 두루뭉실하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그건 제가 그냥 진짜 궁금해서 여쭤봤던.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분 좀 안 좋으시니까 병원 가서 좀 검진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라고 얘기하지. 뭐 상문이 들었어, 상문살을 껴서 왔어, 이거는 이제 보통 이분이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보통 뭐 만약에 내담자가 만약에 정말 죽음을 앞두고 있어.
음, 네.
그럼 우리가 사자부터 따르지 절대 상문살 꼈다고 <laughs> 얘기 안 하지.
그렇죠.
대놓고 얘기하죠.
그리고 진짜 제가 질문이 많아서 죄송한데, 흔히 객사라고 하잖아요.
음. 아니 괜찮아요. <laughs> 네.
갑자기.
음.
야, 이런 분들 또한 그렇게 냄새가 느껴지고, 혹시 뭐 사자가 보이거나 그렇게 그러신.
음. 네, 맞아요. 내가 갑자기, 그러니까 그 집안에 있는 내가 이제 내담자가 와서 내가 그랬잖아요. 지인까지 안 봐준다고. <laughs> 그 내담자의, 어, <laughs> 들이나 내 형제들이나 이럴 때 객사 바람이 있어 하고 저는 얘기를 해줘요.
네.
그러니까 올해 뭐 어디 가지 말라 그래라. 여기 가지 마, 어, 사고 나니까 가지 말라 그래라 하고.
아, 사고 나니까. 네.
응.
음. 그래서 선생님들이 가끔씩 해외여행 가, 어, 올해 해외 나가지 마라.
네.
물 근처 가지 마라.
음.
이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그 객사가 아니라 그 사고수, 그러니까 거의 큰 사고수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음.
음,
근데 이제 뭐 이제 여러 사람을 얘기를 할 때는 이제 오시면은 정확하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방, 방, 이렇게 방송에서는 제가 음, 보통 음,
어, 이제 진짜 뭐 시한부 판정을 받았다라든지 이제 죽음을 앞둔 분들을 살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음. 어, 솔직하게 얘기해서 시한부 판정을 받은 분을 갖다가 제가 살릴 능력은 안 돼서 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 진짜요?
음.
그런 사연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중환자실에 들어가셨어요. 이분이 뇌출혈로 인해서.
네.
근데 제가 이제 저랑 좀 가까운 분 일을 했던 건데요.
네. 네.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로 제 사비를 다 이렇게 내갖고 제가 다 들여갖고 대수대명이라는 걸 해서 생명 연장을 시켰어요.
네. 네.
제가 정말로. 그래서 지금 그분 중, 그 일을 하고 나서 대수대명을 하고 나서 정말 다다음 날 일반 병동으로 옮기시고 지금 멀쩡하게 잘 다니시거든요.
음. 네. 어.
이건 이제 사자한테 좀 비는 거지.
사자한테 저희가 어, 부탁을 하거나 아니면은 어, 어, 뭐 닭이라든지 뭐 이런 제물로 해서 속여갖고 혼을 영, 혼을 바꿔놓는 거예요.
네. 아,
어, 이렇게 해갖고 좀 음, 속임이죠. 저희가 어떻게 보면 속임수. 음.
좋습니다. 자, 어쨌든 이 주제에 관련돼서 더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